구월 십오일 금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사울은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아나니아로부터 구체적인 소명을 듣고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 후 시력을 회복한 사울은 즉시 다메섹 회당으로 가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전하지만 청중에게 의심을 받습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극적 변화를 맞이한 사울의 회심 과정을 통해 우리는 개인에게 일어난 회심의 공적 역할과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을 맹렬한 박해자에서 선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도자로 변화시키기 위해 주님은 다른 한쪽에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또 다른 제자를 준비시켰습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의 악명 높은 평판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에 순종하기를 주저하나 주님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울을 도구로 택하셨다는 구체적인 내용으로 그의 소명과 회심을 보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아나니아라는 다른 제자를 사울의 회심 과정에 동참시키셔서 그 증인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회심은 개인적이지만 결코 사적일 수는 없는, 없습니다. 죽어서 나 혼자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두에게 증언하여 영광 돌리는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울의 삶은 공동체를 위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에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찾아가 예수님이 자신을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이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고 그는 일어나 세례를 받은 후 음식을 먹고 체력을 회복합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은 사울이 이미 회심했다는 사실에는 실제적 영향을 줄 수 없는 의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지 않아도 주님은 사울의 눈을 다시 보게 하실 수 있고 세례라는 형식을 거치지 않아도 이미 사울은 형제라 부름을 받는 신자가 되었으며 음식을 먹지 않고도 주님은 얼마든지 그를 강건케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의식과 형식의 과정은 사울의 회심을 모두에게 시각적이고 공식적으로 알리는 과정의 역할을 했습니다. 개인적 회심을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 공적으로 선포하여 알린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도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이가 세례식과 고백, 간증을 통해 회심의 선언을 공식화하는 이유입니다.
박해자 사울은 회심하자마자 제자들과 함께 거하며 즉시 회당에 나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습니다. 사울이 회심한 사실을 아직 모르는 마을 사람들은 그 진위를 의심했습니다. 다메섹의 유대인들은 사울의 증언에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는 사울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그를 주라고 고백한 많은 사람의 공통점은 집으로 돌아가 가족과 마을, 이웃들에게 자신이 주를 만났다고 외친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 진정으로 변화된 자들의 삶은 이제 더 이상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기 때문입니다. 회심은 개인적으로 일어나지만 구원은 사적 영역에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개인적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공동체를 위함입니다. 따라서 함께 서서 공개적으로 새로운 삶을 선포하며 나아가 세상 모두에게 외쳐 예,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모든 믿는 자에게 요구됩니다. 이것이 믿음까지 개인화되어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소명이요 사명임을 깨닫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을 믿음으로 세우기 위해 많은 사람을 움직여 도우시고 이끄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선입견이나 판단으로 주님의 일을 제한하지 않도록 말씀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물로 주신 비전센터를 잘 활용하여서 다음 세대들을 세워주고 또 우리 성남교회 다음 세대가 놀랍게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